코스피는 멈췄고 코스닥만 달렸습니다. 오늘 시장이 보여준 진짜 방향은 무엇일까요? 오늘 지수는 코스닥을 중심으로 강한 상승을 만들어냈습니다. 지난주 수요일까지 강한 하락 패턴을 보여주던 지수가 목요일부터 하락 추세를 깨는 갭상승 양봉이 나왔고 금요일과 오늘까지 상승 패턴으로의 전환을 지속해 나가는 중입니다. 거래대금도 52주 신고가를 만들었을 때의 거래대금에 가까울 정도로 수급이 강하게 들어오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새로운 신고가에서 살짝 눌리는 흐름을 보여준 만큼 내일 역시 수급이 강하게 유지되는지를 시장 전체에서 주의 깊게 관찰해야 하겠습니다. 반면 코스피는 거래대금이 지속적으로 하락하며 조정 구간이 이어지고 있고 오늘도 음봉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최근 3일간의 하락은 조정 구간 내에서의 일반적인 하락 흐름이기 때문에 시장 심리가 무너졌다기보다는 종목에서 섹터로, 섹터에서 지수로 이어지는 순환매가 이루어지고 있다고 보시는 게 더 정확하겠습니다. 과거에도 말씀드렸듯 코스피가 일정 가격대를 유지하며 조정을 줄 때 코스닥은 작은 자금으로도 급등하며 키 맞추기를 하는데 오늘 시장은 바로 그 흐름을 그대로 보여줬습니다. 코스피에서 유출된 자금이 코스닥으로 흡수되며 강한 상승을 만들어가는 장면이었습니다. 오늘 강한 모습을 보여준 섹터는 로봇, 제약바이오, 반도체 소부장, 그리고 2차전지였습니다. 거래대금과 상승률은 지속적으로 로봇이 가장 강한 모습을 보여줬고 코스피에서 유입된 자금은 다시 지수에서 섹터로, 섹터에서 종목으로 순환매를 일으킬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즉, 로봇과 제약바이오, 소부장, 2차전지가 순환매를 만들며 키 맞추기를 이어갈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고 판단됩니다. 환율은 오늘 소폭 하락한 1469원으로 마감했지만 여전히 다이나믹한 변화를 보여주는 수준은 아닙니다. 환율에 대한 여러 의견들이 있지만 현재 환율은 오히려 우리나라가 외국인이 투자하기 좋은 시장으로 가고 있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추후 별도의 컨텐츠에서 자세히 다루겠습니다. 매매보, 에코프로, 클로봇. 정리하면 코스닥을 중심으로 한 성장주의, 특히 로봇과 제약바이오의 상승이 지속되는 가운데 이 섹터의 상승이 앞으로 어떤 흐름을 보일지, 그리고 어떻게 다른 섹터나 종목으로 순환매가 이어질지 지켜보는 것이 시장을 바라보는 중요한 관점이 될 것입니다. 또한 코스닥은 변동성이 큰 종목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돌파 매매보다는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까지 고려하시고 첫 매수나 돌파 진입은 수량을 줄이면서 분할 매수나 눌림 매매 관점으로 접근하는 것이 중요한 원칙이 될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매일 장마감 브리핑을 하는 이유는 단순히 시장을 예측하고 맞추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예상은 할 수 있지만 매일 변화하는 시장을 신처럼 정확히 맞출 수는 없습니다. 이 브리핑의 의미는 매일매일 수급의 변화를 지켜보고 관찰하면서 지금 자본의 흐름이 어떻게 변해가고 있는지를 확인하고 그 흐름에 따라 매매를 효과적으로 하기 위함입니다. 시장은 지난주부터 코스피 대형주에서 코스닥 성장주로 자본이 지속적으로 이동하는 모습을 명확하게 보여줬고 브리핑에서도 계속 언급해드렸습니다. 그 중에서도 로봇이 대장 섹터의 역할을 했고 제약바이오와 2차전지의 순환매 가능성을 높게 판단했기 때문에 지난주와 오늘 로봇 관련주 중심의 장중 매매를 진행했고 종가 베팅은 순환매로 주목받을 수 있는 에코프로로 진행했습니다. 즉, 매일의 브리핑은 대응을 위한 것이고 매일매일 변화하는 시장을 예측해서 맞추기 위한 게임이 아닙니다. 자본의 흐름과 이동을 관찰하며 나만의 원칙을 세우고 지켜나가기 위해 장마감 브리핑은 충분한 의미가 있습니다. 1분이면 시장을 읽을 수 있습니다. 구독하고 내일도 함께 해보세요.